이번 시간에는 Timeline 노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timeline에는 하나, 둘, 셋, 세 개의 클립이 들어있습니다. 세 개의 클립 들어있는데 이 컬러 노드로 넘어가갖고 여기 보면 클립으로 선택되는데 얘를 timeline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여기가 클립이 됐을 때는 클립 하나하나를 이렇게 선택하고 내가 원하는 형태로 색상을 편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를 Timeline으로 바꿔주면 timeline으로 바꿔주면 하나의 노드를 대상으로 해서 작업한 내용이 모든 클립에 적용되게 됩니다. 지금 timeline을 바꿔주면 여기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현재 선택된 클립은 얘입니다. Timeline으로 바꾼 상태에서 아무거나 선택하고 빈 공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여기서 Add Noise하고 Corrector를 디폴트 노드인 Corrector를 추가해줍니다. 그리고 얘를 이렇게 연결해줍니다. Input, Output 이렇게 하고 얘를 선택하고 한번 흑백을 바꿔주겠습니다. Saturation 영으로 해줍니다. 흑백으로 하니까 얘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여전히 보면 다 얘 클릭했을 때는 흑백인데 여기는 컬러로 보입니다. 얘들을 흑백이 반영돼서 보이도록 하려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Update All Thumbnails, 그럼 다 이제 흑백으로 바뀐 걸 볼 수 있고, 실제로 Edit 패널 가서 보면 보이긴 컬러로 보이는데 여기 보이는 거는 이렇게 다 흑백으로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를 클립이 아니고 timeline으로 바꿨을 때는 하나의 클립만 대상으로 해서 특정 색상 편집 작업을 해준다면 그 내용이 모든 클립에 그대로 적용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든 클립을 대상으로 해서 하는 작업은 여기에 이렇게 timeline을 해도 선택해서 해도 되지만 이렇게 안 하고 delete 해주겠습니다. 그럼 이제 모두 다 원래 상태로 돌아갑니다. Timeline에서 수정한 게 없으니까 얘들도 원래 모두 컬러로 돌아가게 하겠습니다. 전부 컬러로 돌아왔습니다. 원래 상태로. 얘들 세 개의 클립, 세 개의 클립을 모두 흑백으로 바꿔주고 싶다. 그러면은 이전에도 설명을 했었지만 이 Adjustment Clip이란 것이 있습니다. Effect에서 Adjustment Clip, 얘를 클릭하고 드래그 해줍니다. 이 Adjustment Clip에 적용된 색상 보정이나 grading 명령 그 밑에 있는 모든 클립에 적용된다고 했습니다. 이제 얘를 선택하겠습니다. 얘 이름이 Adjustment Clip입니다. 컬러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Adjustment Clip, 조금 전에 선택된 Adjustment Clip이 선택됐습니다. 얘를 선택하고 이제 얘를 대상으로 해서 Saturation을 영을 해주겠습니다. 예, 흑백을 바꿔줬습니다. 즉 Adjustment Clip에 Saturation 영이라는 세팅을 설정했습니다. Edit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보면은 얘도 흑백으로, 얘도 흑백, 얘도 흑백으로 보입니다. 즉 모든 클립들이 컬러에서 흑백으로 바뀌었는데 그 이유는 이 Adjustment Clip이라는 effect 때문입니다. 특정 세팅 값들을 그 밑에 있는 클립들에 공통적으로 적용하고 싶다. 그때 이용하는 것이 바로 이 Adjustment Clip입니다. 이번엔 얘 선택하고 effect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예, 클릭하고 지금 Adjustment Clip입니다. Saturation은 다시 원래 상태로 돌려주겠습니다. 이런 부분을 더블 클릭하면 디폴트 상태로 돌아갑니다. 이 상태에서 effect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Watercolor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Watercolor 강도가 조금 약하게 이 정도 해주겠습니다. 과연 이 Watercolor라는 effect가 모든 클립에 적용되는지 보겠습니다. 여기도 적용됐습니다. Watercolor가. 여기도 약하게 적용됐고 여기가 제일 확실한 것 같습니다. 여기 적용됐는지 적용 안 됐는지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 Disable Video Track 한번 클릭해 봅니다. 그러면 원래 이랬었는데 이렇게 Adjustment Clip 효과 적용되면서 이렇게죠. 약간 수채화로 그린 듯한 그런 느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원래 이런데 이런 식으로, 원래 이랬었는데 이런 식으로, 여기도 월, 원래 이랬었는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컬러 넘어가서 이 에프엑스 제거하고 싶다. 뭐 여러 개의 효과 적용됐을 때 여기 한번 Saturation도 이렇게 좀 빼보겠습니다. Saturation도 적용됐고 얘도 적용됐습니다. 얘 우클릭하고서 여기 보면은 Remove 오에프엑스 Plugin, Open 에프엑스 Effect를 제거하고 싶다. 그럼 여기 Remove 오에프엑스 Plugin 여기서 빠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watercolor 효과가 빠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